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주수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보이는 약간 높은 지역에 있는 임야 총면적 6,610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 바닷가가요, 옥계 바닷가입니다. 동해바다 언제 봐도 아주 마음이 뻥 뚫린 것 같죠? 시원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앞부분에 있는 임야가 되는데요, 도로하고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걸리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해가 잘 들고요. 이 지역으로부터는 그 옥계 IC까지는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옥계 해수욕장까지는 승용차로 5분, 그리고 묵호 동해 KTX역까지도 승용차로 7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도로 그리고 주변 상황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부분이 옥계 바닷가고요. 여기에서 부동산에서부터 옥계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 도로 아래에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전기 상수도가 모두 들어와 있죠. 도로는 6m 폭 아스팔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만 하더라도 옥계는 그 경제 자유구역이죠. 그 자유구역 중에서 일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동해안 시대에 걸맞는 개발 호재가 많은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고요. 토지 모양 뭐 좋습니다. 우측에 이제 도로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지대가 약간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개발해 가지고 동해바다가 훤히 내려다보기 때문에 뭐 수련원 시설이라든가 전원주택 단지, 뭐 또 여러 가지 매수하시는 부분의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역은 이제 보존 녹지 지역인데요. 건폐율 20%, 용적률 80%죠. 전체 면적의 바닥 면적 20%를 건축할 수 있고요. 높이는 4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4층 이하의 단독주택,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종합병원, 한방병원 등 의료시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1종, 2종 군생도 가능하고요. 야영장 시설도.
야, 여기 저 옥계면 주수리 오니까 동해바다 훤히 보이고, 사장님 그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이죠?
아, 맞습니다.
야, 이 도로도 말이야 2차선 도로로 뻥 뚫려 있고, 이거는 뭐 개발 가능한 임야죠?
아, 100% 허가납니다. 동해, 강릉시청하고 강릉 설계사무소하고 다 현장, 야, 현장 다 왔다 갖고 확인 다 했습니다.
예. 확인된 겁니까? 아, 위치가 참 좋으네요.
야, 좋습니다. 앞에 뭐,
뭐 여기서 바닷가도 뭐 이거 바로 바로 옆에잖아.
앞에 바다입니다. 예, 예.
그렇죠?
전혀 뭐,
바닷가도 좋고 전기 수도 상수도 들어와 있을까?
아, 다 지나갔습니다. 발표.
아, 이 도로로 상수도 지나갔습니까?
아, 맞습니다.
아, 그러면 도 있고 바닷가도 가깝고, 야, 위치가 괜찮네.
예, 예. 아, 이런 자리 힘들죠.
예, 이게 참 이거 괜찮은데 이거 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예, 예. 아, 그럼.
예, 교통망도 좋고.
예, 예, 예.
여기에서는 KTX가 어디가 가까울까요? 강릉이 가까운가?
아, 동해가 가깝죠?
아, 동해가 더 가깝네요.
예, 예, 예.
승용차는 몇 분 정도 걸릴까요?
뭐, 한 5분? 한 7분 정도?
7분 정도.
아, 예, 7분. 예.
예, 그러니까 교통망도 좋고 KTX도 있고.
아, KTX 있고.
여기서 그럼 IC는 뭐 IC 바로 이쪽 옆에 있네.
아이씨, 바로 옆이 아이씨입니다.
여기 옥계 IC죠?
예. 오케이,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주변의 설명을 들으셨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개발 가능한 임야로 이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총 면적이 6,610평입니다. 여러분, 그 6,610평 하면요, 굉장히 넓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주변만 하더라도 이제 지가가 좀 아직까지는 좀 좋지 않습니까? 낮은 편이죠. 그런 이제 경제 자유구역도 됐고 점차 동해안 시대에 개발이 되면 지가가 점차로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부동산 가치가 기대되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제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주수리에 위치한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다보는 임야 총면적 6,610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이 지역은 이제 아직까지는 개발이 이 지역이 이제 많이 들어가고요. 경제 자유구역도 되고 있기 때문에 개발해서 전원주택 단지, 또 수련원 시설, 야영장 뭐 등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